오이시디가 한국의 내년 잠재 성장률을 일 점 구팔 퍼센트로 전망하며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 십 년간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하락한 수치로 케이디아이는 이미 경기 둔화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경제 활성화 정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반도체 산업이 국가 간 경쟁으로 치닫는 가운데 한국도 직접 보조금 도입을 검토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공장 건설 시 정부가 현금을 지원하는 반면 한국은 설비 투자 세액공제만 이십오 퍼센트 적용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주 오십이 시간제 등 규제로 인한 경쟁력 저하를 우려하며 반도체 특별법 통과를 서둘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에서 대마 추출 음료 시장이 급성장하며 연간 규모가 사 년 만에 열 배 증가했습니다. 규제 허점과 소량 대마 소비 트렌드가 맞물리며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고 있지만 무분별한 남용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내년 법 개정이 시장 변화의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사월 고용보험 가입자 증가폭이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 두 번째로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건설업은 이십일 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가며 고용시장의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최악의 상황은 지났다고 밝혔지만 실업급여 지출은 삼 개월 연속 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베이비붐 세대 경찰관의 대량 퇴직이 이어지면서 재취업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오천 명이 퇴직할 전망이지만 재취업 교육 예산은 사 년째 동결 상태입니다. 현재 퇴직 경찰관의 칠십팔 퍼센트가 보안직으로 재취업하고 있어 전문성을 살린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이 시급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세 인하 합의로 달러 강세가 이어지며 원달러 환율이 야간장에서 천사백이십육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정규장에서는 천사백이 점 사 원으로 마감했으나 무역전쟁 완화 신호에 달러 추가 강세가 예상됩니다. 시장 관계자들은 위안화 강세보다 달러 흐름을 주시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 완화 기대감에 코스피가 사십육 일 만에 이천육백 선을 탈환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 퍼센트 급등하며 시장을 이끌었고 하이닉스도 이 퍼센트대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수주 여부를 주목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일 은행 일 거래소 정책을 조건부로 해제하기로 했지만 은행 간 자금 이동은 여전히 제한됩니다. 이는 선택권 확대와 자금 세탁 방지를 동시에 노린 조치로 정치권의 규제 완화 공약도 반영됐습니다.
다만 대형 거래소의 독과점 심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원화 강세로 사 대 금융사의 자본 건전성 관리 부담이 줄어들었습니다.
환율 하락으로 외화자산의 원화 환산 가치가 낮아지면서 위험 가중자산 규모가 축소됐기 때문입니다. 당국은 내달 추경 편성을 검토 중이며 연말까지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대 안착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알트코인 강세가 두드러지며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 사십 퍼센트 폭등하는 등 몸값을 높였습니다. 미영 관세 협상 낙관론이 반영되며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삼 개월 만에 사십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하락세로 전환되며 알트코인 강세장 진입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